네, 그럼 제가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사기 21장 25절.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앞에 화면을 좀 봐주시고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죠. 시작. 신앙생활이란 뭘까요? 네. 신앙생활이란 뭘까요? 라는 그런 제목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 통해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설교 제목도 그렇고 이렇게 교회를 다니고 또 하나님을 믿고 하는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문득 이 신앙생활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또 이런 질문을 좀 하게 됐는데요. 늘상 하는 설교 때마다 모든 얘기가 다 신앙생활에 대한 얘기나 마찬가지겠지만, 그런데도 특히나 문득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신앙생활이란 나를 하나님한테 맞추는 겁니다. 나를 하나님한테 맞추는 게 바로 신앙생활이란 거죠. 따라서 분명 신앙생활을 우리가 한다고는 하는데, 이렇게 교회도 나오고 예배도 드리고 분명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는데, 만약 신앙생활을 하면서 뭔가 좀 거시기하고 뭔가 좀 나랑은 안 맞는 것 같고 뭔가 좀 불편하고 부대끼고 뭔가 좀 부담스럽다라고 느끼면서 전혀 기쁨도 감사도 감동도 별로 없다, 신앙생활을 해도 말이죠. 만약 그렇다면 거기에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신앙생활이란 바로 이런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인 것도 같더라고요. 나를 하나님한테 맞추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나한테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한테 맞추는 게 신앙생활인데 거꾸로 돼가지고요, 하나님을 나한테 맞추려고 하다 보니 신앙생활을 해도 딱히 어떤 기쁨도 감사도 감동도 없는 거지. 심지어는 신앙생활이 그냥 나랑은 잘 안 맞는 거, 불편하고 부대끼고 그래서 뭔가 좀 부담스러운 거, 그렇게 돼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나한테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마치 이런 거죠. 여기 제 첫째 딸애의 옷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시다시피 7살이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이 옷을 입고서 설교를 해야 쓰겠다, 그렇게 만약에 고집을 고집을 피워대면서 끝끝내 이렇게 만약에 이 옷을 입으려고 몸부림을 친다고 한번 해보자고요. 한번 보세요.
아유, 여러분, 이게 옷을 입는 건가요? <laughs> 옷이 이게 들어갈까요? 간신히 어거지로 그냥 머리 하나 집어넣습니다. 근데 돈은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양복도 입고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옷을 입고 뭐 한다면 하겠죠. 근데 문제는 제 딸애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여자애라서 그런지 몰라도 자기 옷을 아주 끔찍히 아끼거든요. 근데 말도 안 하고 지 옷 가져갔다. 그리고 가져가서는 마음대로 입고 막 옷을 늘러뜨리고 잘못하면 찢어질 수도 있어요. 자기 옷 망가뜨렸다고 아마 엄청 뭐라 할 거란 말이에요. 집에 가면 이따가 혼꾸녕 날 거예요, 아마 지금. 그렇게 될 거란 거죠. 이런 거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진짜 이렇게 설교할 수는 없으니까 잠깐 벗을게요. 예. 아유, 너무 아프네요. 아유, 참 머리 하나 집어넣기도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한테 맞춰야지 반대로 하나님을 나한테 맞추려고 하다 보면 안 되는 거라고요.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사이즈가 맞지 않아요. 무엇보다도 사이즈가 안 맞는다고요. 사이즈가 뭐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여러분, 내가 큰가요? 하나님이 크신가요? 내가 커요? 하나님이 커요? 물어보고 자시고 할 것도 없죠. 당연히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시죠. 당연한 거죠. 따라서 그 크신 하나님을 한없이 작은 나한테 맞추려고 갖다 대고 내 뜻대로 하려 하니까 당연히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당연히 불편하고 부대낄 수밖에 없어요. 찢어진다니까요. 안 되는 거라고요. 따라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신앙생활이란 하나님을 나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나를 하나님한테 맞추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한테 내 뜻대로 좀 따라오시라고 우리가 그렇게 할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드리고 교회 다니면서 몸부림치는 것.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거 하자는 거예요. 그 씨름과 싸움을 하자는 거라고요. 그런데 그게 참 쉽지가 않죠. 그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참 쉽지 않은 싸움이라는 겁니다. 나를 하나님한테 맞춘다는 것, 내 뜻을 굽히고 하나님 뜻을 따라간다는 것. 그냥 하나님을 나한테 좀 맞추고 싶고 이왕이면 하나님이 좀 내 뜻대로 따라와 주셨으면 하는 것. 우리가 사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쉽지가 않아요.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5장 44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뭐하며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뭐하라? 기도하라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 원수를 사랑하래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해 주래요.
그런데 솔직히 우리 뜻은 어때요? 솔직히 우리 마음은 어떠죠? 그럼 한번 눈을 한번 감아주시겠어요? 눈 한 번만 감아주세요. 다 보입니다. 실눈 뜨신 분들 눈 한번 감아주시고요. 감으셨죠? 그럼 이제 한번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가장 왼수 같은 인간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가장 왼수 같은 인간. 뭐 설교 시간에 이런 말씀 드려서 너무 죄송한데 까놓고 말해서 정말 찢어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운 그 왼수 같은 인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떠올리셨어요? 그럼 이제 딱 5초만 그 사람 얼굴, 그 사람 목소리, 그 사람이 나랑 우리 집에 했던 짓거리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5초예요. 1, 2, 3, 4, 5. 됐습니다. 이제 눈 한번 떠보세요. 어떠셨어요? 막 기분이 좋아지시나요? 막 사랑이 마구마구 샘솟으세요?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이고, 뭔 원수를 사랑할 수 있다요. 원수는 때려 죽여야지. 예수님이 그 왼수한테 안 당해보셔서 하시는 소리가, 내가 그 왼수 때문에 어떤 일을 겪었는데 사랑 소리가 나오겠냐. 뭐 기도는 내가 큰맘 먹고 해줄 수 있겠다고. 망하라는 기도, 죽으라는 기도, 무슨 다리 몽둥이라도 부러지게 해달라는 기도, 그런 기도면 밤새서라도 할 수 있겠는데 무슨 사랑 타령이냐고. 여러분, 정말로 꼴도 보기 싫은 그 왼수 앞에서 우리가 그 마태복음 5장의 예수님의 말씀을 좀 따르고 싶겠어요? 그러실 수 있겠냐고요. 하나님의 뜻에 맞추며 살 수 있으시겠냐는 겁니다. 아이고, 하나님이 뭘 몰라도 한참 모르신다. 좀 가만 계시라고. 다 내가 알아서 하려니까. 하나님은 그저 가만히 내 뜻대로 좀 따라오셔요. 에? 그렇게 우리가 말을 해도 했지 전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싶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냐라는 겁니다. 당장 이 마태복음 5장 말씀 한 절만이라도 우리는 그렇게 온전히 따르고 싶은 마음이 없잖아요, 솔직히. 그렇게 하나님을 나한테 맞추려고, 하나님이 내 뜻에, 내 결정에 따라야 한다고, 내 뜻이 맞다고, 이게 옳은 거라고 우리가 그러지는 않냐고. 꼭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사기 이 21장 25절 말씀 그대로 말입니다. 한번 볼까요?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고 지금 뭐라 듣고 있는 거예요. 아따, 니들은 그냥 아주 그냥 똑부러지게 대차게 자기 주장 잘 내세우고 아주 그냥 야무깍지게 뭐 알아서 혼자 옳게 옳게 잘 행동하는구나. 아이고 잘했다 잘했어. 이런 칭찬의 말씀이 아니고요. 아주 그냥 자기들이 옳다고 맞다고 생각하면 뭐 하나님의 말씀이고 나발이고 그냥 다들 지멋대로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에 누가 없다고요? 왕이 없으므로, 왕이 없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 왕이란 뭐 대통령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사람 왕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바로 왕이신 하나님 여호와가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나를 하나님한테 맞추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나한테 맞춘다는 거죠. 그러니까 왕이신 하나님은 이제 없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죠. 나한테 잡아먹혔으니까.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자기가 생각했을 때 옳은 것 같다 하더라도 그것이 진짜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옳지 않은 거라면 그 하나님한테 맞춰야 맞는 건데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주 그냥 자기들이 각자 왕 노릇하면서 하나님 말씀, 하나님 뜻은 안중에도 없었다고. 그렇게 자기를 하나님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들한테 맞췄어요. 따라서 자기들 기준에는 그렇게 옳다고 또 옳은 행동이라고는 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 옳지 않은 행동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지 않은, 하나님 뜻에 맞지 않는, 그러나 자기들 기준에서는 옳다고 생각해서 한 행동들이 그럼 뭐였냐라는 거예요. 그게 뭐였느냐 한번 볼까요? 사사기 2장 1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뭐하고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께 진노하시게 하였으니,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거였다고. 옳다고 생각해서 한 행동이, 기껏 한 행동이 우상을 섬기는 거였어요. 하나님이 아닌 인간이 만든 가짜신, 쥐뿔 하나도 뭐 어찌 해줄 수 없는 그런 가짜신을 섬기는 것. 그 신을 따른다는 게 고작 그 신을 따른다는 게 자기들이 생각한 더 옳은 행동이었다고요. 분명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 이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말입니다. 오늘 주신 이 사사기 말씀의 바로 앞에 있는 여호수아 말씀 한번 보죠. 여호수아 24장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뭐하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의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뭐 해버리고? 치워버리고 누구만 섬겨라? 여호와만 섬겨라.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난 후에 그들을 이끌었던 지도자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했던 설교 말씀 중에 하나였어요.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었다고요. 절대로 가나안 땅에서 믿는 그 우상 신들을 섬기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라. 여호와 하나님한테만 너희들을 맞추며 살아라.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라. 그렇게 분명 말씀하셨단 말이죠. 심지어는요, 백성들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요, 자기들도 그렇게 하나님한테 맞추며 살겠노라고, 신앙생활 똑바로 잘하겠노라고까지 자기들 입으로 말하기까지 했어요. 여호수아 24장 24절입니다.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뭐하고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뭐하리이다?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여기서 청종이란 말은요, 듣고 순종하겠다는 뜻이에요. 잘 듣고 들은 대로 그대로 잘 따르며 살겠다고 자기들 입으로 자기들이 말했다고요. 근데 그랬냐라는 거예요. 그랬어요? 아니었다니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다 하신 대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그저 자기들이 옳다고 생각한 대로 살았다고요. 자기들을 하나님한테 맞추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자기들한테 맞췄어요. 아따 하나님 한참 모르고 하시는 소리다. 가나안 땅에서는요, 가나안 사람들이 믿는 신을 따르고 섬기고 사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빠져 계세요, 하나님 좀. 내가 다 알아서 하려니까 좀 가만히 계셔요, 가만히 계셔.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이런 거라고요, 쉽게 말해서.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저는 부디 우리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그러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신 말씀을 놓고 또 이 말씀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또 누구보다 우리 스스로의 신앙생활을 솔직하게 들여다보면서 꼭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뭐하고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뭐하니라? 강하니라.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잘났어도요, 우리가 아무리 옳다 생각해서 우리가 감히 하나님의 뜻마저 내 뜻대로 따라오시도록, 하나님마저 내 뜻에 따라오시도록, 아이고 하나님 이거는요 제가 잘 아는데요, 하나님 뜻대로 할 게 아니라 제 뜻대로 하는 게 맞아요. 그게 옳아요. 그냥 아무 소리 마시고 제 뜻대로 좀 따라오세요 좀. 설령 우리가 이런 마음이 든다 할지라도요, 꼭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한 겁니다. 우리 안에 이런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하나님은요, 뭐 하나님 없어도 혼자서 알아서 그냥 똑부러지게 잘 사는 사람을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부터 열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를 온전히 하나님한테 맞추는 사람, 자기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따르는 사람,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의 말과 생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사람, 아무리 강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강한 능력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 하나님 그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그 사람을 눈여겨보신다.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그 오병이어 사건 아시죠? 예수님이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5,000명이 넘는 사람을 먹이셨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뭐 전에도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하기도 했었으니까 아실 거라고 믿어요. 우리 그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누가 예수님한테 건네줬죠? 제자들이 건네줬는데 제자들한테 누가 줬어요? 어린 소년, 어린 아이가, 꼬맹이가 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우리가 그 말씀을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 같으면 어떻게 했었을지. 만약에 우리 교회에 같이 예배 드리러 나온 사람이 5,000명이 넘어요. 그런데 밥때가 된 거예요. 그런데 먹을 거라고는 우리 집, 우리 식구들끼리만 먹을 거밖에 없어요. 그렇게만 싸웠어요? 당연히 그렇죠. 5,000명이 올 줄 누가 알아요. 그리고 5,000명 분을 어떻게 준비를 해요. 우리 것만 싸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 우리 집 막둥이가 자기 도시락을 허락도 없이 말하지도 않고 그냥 예수님한테 줘버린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뭐라고 하시겠어요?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착하다. 예수님 우리 애가 이렇게나 착하다고. 뭐 예수님 앞에서는 웃으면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성질도 못 내고. 그런데 밖으로 데리고 나와서 뒤돌아서는 혹시 이렇게 말하는 부모도 있지 않겠어요? 등짝을 후려치면서 아이고 이 화상아, 아이고 이 답답한 것아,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누굴 줘? 자기 밥그릇은 자기가 챙길 줄 알아야 한다고. 이렇게 물러 빠져가지고, 이렇게 착해 빠져가지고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란지 모르겠다고, 도대체 누구 닮아서 저런지 모르겠다고, 혹시 이렇게 말하는 부모가 있지 않겠어요? 솔직히 저도 그렇고 우리도 그럴 수 있죠. 세상은 말해요. 사람들은 말하죠. 독해져야 산다고. 그래야 성공할 수 있다고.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꼬맹이가 내놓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보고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안드레라고 하는 제자가 이렇게 말을 해요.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뭐예요? 누구 코에 붙이겠냐라는 거예요. 어찌 이 조그만, 이 얼마 안 되는 걸로 이 많은 사람을 먹일 수 있겠냐는 거죠. 그래서 어쩌면 그 음식을 받고 나서 다른 제자들도 이렇게 말한 제자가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예수님, 이거 그냥 얼마 안 되니까 예수님 드세요 라고 하던지, 아니면 예수님 이거 얼마 안 되니까 그냥 우리끼리 먹읍시다. 이거 어떻게 이 사람들 다 먹여요? 우리끼리라도 먹게요. 조금씩이라도 나눠서 우리끼리만 먹읍시다. 뭐 이렇게 말한 제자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우리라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게 바로 우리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 사이즈라는 겁니다. 그 정도가. 우리 예수님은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사이즈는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상상을 초월하세요. 아시다시피 예수님 자기만 드시지도 않았고요. 자기 제자들만 먹이지도 않으셨어요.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배부르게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런 거죠. 얼마나 들어왔든 얼마가 있든 그거 나눠 먹어라. 베풀어라. 먹여라. 살려라. 여러분, 우리가 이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게 신앙생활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나한테 맞추지 않고 나를 하나님한테 맞출 때, 그럴 때 비로소 놀라운 은혜를 맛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병이어 사건처럼. 그래야 신앙생활을 할 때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감동이 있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한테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 생각에, 내 사이즈에 맞추는 게 아니라 나를 하나님의 사이즈에 맞출 때. 여러분, 이 말씀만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린 학생들, 특히 우리 학생부 친구들한테, 우리 교회 학생들한테 앞으로는 정말 이 질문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무슨 질문이냐? 너는 꿈이 뭐니? 너는 꿈이 뭐야? 뭐가 되고 싶어? 이런 질문을 앞으로는 우리 학생들한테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물론 충분히 물어볼 수 있는 거긴 한데 생각해보니까요, 이런 질문을 하는 게 더 필요하겠더라고요. 꿈이 뭐니? 야, 꿈이 뭐야? 뭐가 되고 싶어? 이런 질문보다는요, 하나님이 너한테 되라고 하는 건 뭐니? 하나님이 주신 꿈은 뭐야?
우리가 좀 이 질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세상은, 사람들은, 어른들은 학생들에게 말하죠. 꿈을 크게 가져야 된다고. 좋은 말이에요. 그런데 교회는, 교회 어른들은 어린 영혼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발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줘야 하는 거죠. 내가 바라는 꿈을 이룰 수 있게 해달라고, 내가 바라는 꿈을 하나님한테 고집 피우면서 하나님한테 내 꿈에 고개 끄덕여 달라고 하기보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그 꿈에 내 고개를 끄덕일 줄 아는 사람, 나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뜻을 품고 사는 사람, 그 사람이 우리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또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이 시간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과 은혜를 안고 함께 기도드리겠는데요. 신앙생활이란 뭐 이런저런 얘기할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 그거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을 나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나를 하나님한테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꾸만 나한테 맞추려다 보면 터진다고요. 찢어진다고요. 부딪힌다고요. 부대끼고 불편해요. 하나님 뜻이 나랑 다를 때가 너무나 많으니까 충돌하게 돼요. 그래서 기쁨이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면. 감동이 없어요. 감사가 없는 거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밤 우리가 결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 생각대로 옳은 대로 행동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옳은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하나님한테 맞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어린 영혼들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집이 되게 해달라고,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자는 겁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과 은혜를 안고 다 함께 여러분 자신과 가정과 교회를 위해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여!